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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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워, 차가워. 원래 한국 사 주년 때도 브이앱 하고 싶었는데 그때 저희가 그거 제주도에서 리얼리티 제주도에서 방송을 몰라요. 못 들은 걸 해주세요. 그쵸? 아무것도 안 들렸죠? 그 이제 주원이 보러 가셔도 돼요. 슬슬 주원이 티비 틀고 이십칠 번 눌러도 돼요. 그냥 보지 말라고 해달라고요? 그럼 보지 마. 안 보면 좋겠어. 아니 봐도 되는데 굳이? 그냥 몬스타엑스 거 안 본 거 많을 거 아니에요. 그거 봐요. 몬스타엑스 거 다 보려면은 엄청 오래 걸려요. 자, 이제 물기를 짰으면
오케이. 칼은 안전하게 손.
빠타. 빠타가
양송이 세 개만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지금 그러면 놓고
빠타. 빠타를 쉽게 쉽게 해주세요.
놓고 놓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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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기 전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.
몬스타엑스 형원입니다. 제가 너무 잘하는.
어! 저, 저, 저 어떡해. 너가 했지.
그, 아, 그 갑자기 제가 브이앱을 하고 싶어서 <clears throat> 브이앱을 켜달라고 했습니다. 이거 방송사고잖아. 아, 진짜 오늘은 치우고 싶다. 아니,
이게 뭔가 준비가 돼 있고 제가 준비해서 빡 했으면 괜찮을 텐데 너무 이게 옷이 사실 지금 단추가 다 이렇게 보이세요? 이렇게 다 벌어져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그걸 다다다다다 이렇게 해서 단전까지 다 풀려버린 거예요. 그래서 나 여러분들이 괜찮을 수 있지만 제가 너무 창피해가지고.
너무 어둡지 않겠지? 수수수 멘제를 읽어볼까요? 편지도 써주셨네. 감동적이야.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 우김치가. 먹는 거 이렇게. 이걸 장조림, 장조림밥? 몰라. 그 다음에 마늘 소스 이렇게 듬뿍 찍어줘요. 먹어. 씹지 마. 그래요.
완마 춥다. 어, 놀이터 있다. 또 이럴 때 추울 때 놀이터 국룰 아니겠습니까? 가자! 근데 이거 어른이 타도 되나? 음. 어릴 때는 진짜 높게 탔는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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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바닥. 아! 아! 재밌다. 재밌다. 별로 없어 사실. 아, 내가 미쳤지. 상큼한 걸 안 샀다. 아, 근데 난 바나나 우유바를 먹을래. 진짜 조그마다. 이거 봐. 이만해요. 누가 먹은 거 아니야? 엔, 라떼는 한 이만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. 그쵸? 차가워. 창균이한테 전화해볼까요? 창균아,
어,
어디야?
작업실.
뭐해?
오케이.
왜 이렇게 말투가 차가워?
바빠 형, 나 좀만 이따 카톡 할게.
어, 사랑해.
응, 사랑해.
음. 창균이 바빠. 어, 심심하다. <laughs> 신기하죠? 이거 할 거예요. 응. 배터리 삼 퍼센트 다 꺼지겠다. 응. 배터리 삼 퍼센트 어딨어? 줄이 이렇게 많아. 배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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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터리. 어, 됐다. 삼 퍼센트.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지금? 선이 또 짧아. 아유, 불편해. 아. 음. 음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더욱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. 이렇게.
끝이요?
네.
아, 본인의 애정이 담긴 거니까요.
따랑해. 짱둥이 따랑해.
그랬어.
아, 좋았어, 좋았어.
갑자기 분위기 약간. 예.
네, 그 오늘 하루 너무 축하하고 고생했고 어, 이 쌈, 이 쌈이 너의 기분을 조금 더 좋게 했, 해줬으면 좋겠다.
네. 네.
앞으로 기분 좋게 같이 생활하자.
아, 네.
네. 버섯의 향을 잘 느껴봐.
안 싫어.
어, 뭐, 뭐라고요? 아, 조금.
어, 맛있어.
맛있지? 음. 버섯.
음.
오, 지금 아, 그,
까지 조용히 얘기해야 돼. 그냥 얘기해봐. 팍.
아빠.
아. 이 소리 나오면 이렇게 벌칙 있어. 아, 무슨 말인지 알았어. 어. 야라바비 뿅뿅 야라바비 야라바비. 그래. 어. 그다음에 너야 너야. 어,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, 나 그만해.
아, 나 아깝다.
부사장님 얘기하고 있었어. 그래. 아니 나 그냥 크게 얘기할까봐 그냥. 나 얘기해도 되는 건 줄 알았어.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. 너 나랑 헤어지자 했어. 어 그러면 두 이러고 그렇지. 그 느낌으로 가야지. 라인 맞추는 거야. 그렇지. 어, 넌 그리고 날 떠났어. 어디로 가트만두. 그렇지 괜찮네. 어. 그러자. 형실해.
나?
하나 둘 셋. One, two, three.
좋다. 노래 주세요.
그래 우리가 만드는 합.
뭐, 모르는 노래야.
빠진다.
I wanna be me, 있지 미미, 있지 미미. 아, 있지 wanna be, 있지 wanna be.
성공하셨지? 어떻게 성공하셨지?
와! 와!
바로 식사하세요. 바로 성공, 바로.
아, 잠깐만, 아니 할 때 특강 할게. 봐봐.
아, 일 타 특강.
봐봐. 자, 보세요. 여기가 백이라고 쳤을 때 오십보다 조금 더 눌러주세요.
육십.
육십. 육십에서 나오면서 바로, 바로 이렇게.
와. 와. 일 타 강사, 일 타 강사.
그러니까 근데 또 쓰리에 다 돼요.
이게 믿을만하지.
다시 전화가 왔어. 어, 스피커로 틀어도 되지? 인사하세요, 민혁 어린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몬베베들.
어디 반 누구예요?
저 모르겠어요. 저 저기 에마.
어,
아니 저, 저기요.
되게 낯설, 낯설다 그런 거 들어보니까.
아니 저기요.
네.
아 왜 저한테는 전화 안 하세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I'm calling you라는 커, 코너거든.
어. 아 그런 것도 있어?
네, 저, 저도 의뢰를 받아서 이렇게 만든 거긴 한데.
음. 아니 나 심심하니까 빨리 와. 그거 끝나고. 싫어?
어, 아, 아, 갈게.
어, 그리고 늦으면 안 돼?
집착 그만해.
<laughs> 아 늦으면 안 돼. 일찍 일어나야지 돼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지금 끝나고 몇 시에 올 거야 그러면?
알았어, 갈게.
아 왜? 나 지금 심심해서 나가서 배스킨라빈스 사올 건데 너 시간 맞춰서 사올게 그러면.
아니, 사와서 그 냉동고에 넣어놓으면 되잖아.
아 싫어 싫어. 시간 맞추고 싶어. 로맨틱한 사람 되고 싶어.
왜 이래. 아, 어, 나 열두 시 반까지 갈게.
아 너무 늦어.
왜? 아니야, 이거 브이앱 그거 하고 뭐 여기서 정리할 거 하면 그 정도 될 것 같은데.
그래?
음.
그러면 팥빙수 내가 주문해 놓을게.
오, 팥빙수, 오케이, 알았어.
못하는 게 대체 뭐야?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. 아, 주원 사랑. 아, 주원 사랑.
내가 찍어서 보내줄게. 찍게. 어, 오케이. 바로 보낼게. 아, 보냈어.
아, 보내.
알았어, 알았어. 다시 찍을게.
왜 트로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트로트 하시는 분들이 저 웃음 표시와 함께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. 그 마음이 그 뭔가 전해지는 게 나 되게 좋더라고. 그래서 어, 나도 이런 팬분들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. 뭐 하나 알려주면 진짜 다 이렇게 써먹으려고 그런다, 이 사람들이. 민혁군 반가워요. 아, 다 왜 이래. 감동받습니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편지 써주신단 말이에요. 나도 그거 받고 싶어. 해주시기로 약속해주세요. 아, 그만해! 그만해! 알겠어. 아, 여기다 하지 말고요. 나는 여기다 얘기한 게 아닌데. 음, 이제 문 닫을게요. 닫을 거야. 아, 알겠어. <laughs> 민혁군. <laughs> 왜 이럴까? <laughs> 안녕.